네, 안녕하세요. 고점매수전문개미입니다. 이번 영상은 조류독감 관심주 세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바로 간단하게 기사 먼저 보면 최근에 저번 달부터 나왔나요? 네, 미국의 이제 조류독감 인체감염 두 번째 발생 이러고, 예, 치사율 52%의 조류독감 팬데믹이나 사람 간 전파 가능성도 있다 이러면서, 예, 저번 달부터 뉴스 요 감염해가지고 뉴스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또 미국에서 종목 보면은 모더나, 네, 이 큰 주식이, 이 큰 종목이 요렇게 굉장히 많이 올랐고, 단기간에 60% 그 정도 올랐으니까, 네, 그 뉴스로 인해서 좀 많이 올랐고, 그리고 이렇게 되면 국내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관심주 몇 종목 충분히 볼만하죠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종목으로는 중앙백신, 네, 아마 중앙백신이랑 다음에 보여드릴 종목 차트가 비스무리할 거예요. 이제 이쪽 관련주가 지금 차트가 다 비스무리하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1차 파동 후에, 네, 그냥 눌림목 쭉 횡보하고 있죠. 네, 이 라인에서 그냥 쭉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, 요 자리 지지받아주는 한 10,400원, 네, 요 정도까지 열어두시거나 아니면은 요 1차 파동의 저점인 9,960원인가요? 네, 그 정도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굳이 짧게 잡는다면 요 캔들, 네, 이 캔들 기준봉으로 잡거나 아니면은 241선 들어올린 요 캔들을 기준봉으로 잡거나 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보시면은 이평선, 단기 이평선부터 해가지고 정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또 괜찮은 움직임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죠. 네, 요게 부각이 받으면 요 정도는 그냥 넘겠죠. 네, 요 직전 고점까지는 그냥 돌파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, 여기까지 얼마 되지도 않네요. 그래서 요런 N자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중앙백신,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이글벳. 얘도 중앙백신이랑 차트가 비스무리하죠. 1차 파동 이후에 이제 눌림목 자리에 있고, 얘 같은 경우에도 1차 파동 저점, 네, 여기까지 열어두시거나 아니면은 네, 뭐 요 캔들이나 241선 들어올린 요 캔들 뭐 두 개 중에 하나 기준봉 잡고 대응하셔도 되고, 뭐 아니면은 요 전저점까지 열어두고 1차 파동 저점 열어두고 뭐 이런 식의 한 5,000원, 5,000원보다 좀 더 밑이죠. 뭐 이 정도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시거나 해서 반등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체시스. 체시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차트가 좀 다른데, 요 앞전에는 정치 테마주로 좀 엮여서 움직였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쭉 빠졌죠. 그래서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는데 요 바로 직전 고점 지금 요 자리, 네, 1750원 부근 뭐 충분히 돌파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얘는 요때 요거 기준봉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거래량이 그래도 500만 주 이상 터져서 620만 주 터졌죠. 네, 그래서 단기 이평선도 얘도 정배열 21선 이렇게 좀 올라오면 61선까지는 정배열을 만들어 놓죠. 그리고 보시면 아직 요 하락폭의 반만큼 올라오지도 않았기 때문에, 네, 아직 조금밖에 못 들어 올렸죠. 반등이 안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1750원, 네, 요 자리 돌파하면은 그래도 요 하락폭의 중간 정도고, 또 여기 갭이 좀 있는데 뭐 그 부근이죠, 중간이. 네, 뭐 또 요 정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이번 영상에선 대표적인 관련주죠, 세 개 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중앙백신, 이글벳, 체시스 이렇게 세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가 또 한번 이슈 딱 붙으면 짧고 굵게 이렇게 뭐 상한가 탁 하고 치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지금 다 저점에 위치하고 있어서 크게 부담이 없는 자리죠. 그래서 투자에 잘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.